형, 정상수, 정상수의 달이뜨면
다리.
뜨면 한번 들어보세요.
이거 꽂으면 돼?
음. 이거 안 써봤어? 프로?
응, 안 써봤어.
음. 좋아. <laughs>
이렇게 꽂는 거 맞냐?
음. 가사도 좀 봐. 어떠셨어요, 형?
근데 이제 뭘 하면 됩니까?
아니, 가사가 어땠어요? <laughs> 지금
가사를 사실 영상으로 봐가지고 가사를 따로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따로 봐야 돼요.
예. 그러니까 뭐 들리긴 하는데 들리긴 하고 라임도 들리는데 가사를 따로 봐야 뭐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.
음. 그러면 가사를 일단 좀 보고.
가사를 좀 볼게요. 예.
현재 국힙 원탑, 예, 정상수가 <laughs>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혹시나 형 저기 유튜브로 정상수 찾으면 안 돼.
아, 그래요? 아, 예, 예, 예. 음, 음.
왜냐면 <laughs> 못 빠져나와.
아, 아,
이 친구가 그 음악, 음악보다는 음악 외적인 그 라이브 영상에서 웃긴 장면들만 편, 컷 편집해가지고 엄청 지금 밈처럼 돌아다니고 있는데 혹시나 형 저기 정상수 만나면 절대 반말하면 안 돼.
음, 음, 음.
큰일 나.
만날 일이 없어요.
<laughs>
잘 몰라요. 아, 이름만 들어본 것 같아요.
잘 몰라. 이름만 들어봤어요? 뭐,
뭐 가요도 듣고 클래식도 듣고 한때는 월드 뮤직 이런 거 좀 듣고 요새는 비티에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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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드뮤직, 음, <laughs>
비티에스가 짱이지.
비티에스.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뭔가 시청자들이랑 싸우는 모습들이 컷 편집돼가지고 그게 인기를 끌다가 딩고 킬링벌스라고 래퍼들, 유명한 래퍼들 나와서 이제 라이브 무대 자기 한 여덟 곡 정도를 부르는 무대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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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 나왔는데 지금 조회수가 떡상해가지고 킬링벌스 통해서 봤는데 그 두 번째 노래 달이 뜨면이 가사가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내가 봐도 좋고 그래서 형 보여드린 거예요.
음, 예.
어땠어요, 형?
재밌는데?
음,
왜 재밌냐면 이게 화자가 달라요.
음, 네네.
그죠? 화자가 그 이 버전 원으로 된 거에 가슴이 확 꽂히는 거는 목돈을 만들어 시장바닥, 시장바닥을 뜰래? 찢겨진 가슴을 달래주는 두견새, 광대짓거리도 지긋지긋해 하면서 이제 뭐 이거는 그냥 뭐 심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뒤에 가면 굉장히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
음,
찰가닥거리는 가위질도 비슷비슷해. 비가 오나 늘 옆팔로 다니지, 쪽팔려 다니지, 저 춤추는 계집애가 바로 내 딸이지. 여기가 갑자기 화자가 발생하는 대목이에요.
음,
이게, 이게 화자가 그냥 단순히, 어, 정상수라는 어떤 가수가 그냥 자기 이야기를 풀어낸 게 아니라 다른 화자가 돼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.
음, 음, 네.
여, 뭐 이를테면 엿장수와 그의 딸, 그리고 거기를 벗어나야 되는 어떤 처지?
음,
이게 너무 낯선데?
음,
왜 이런 가사를 썼죠? 음, 그쵸. 날 보는 어부 아저씨들의 부탁에 한 꼭지 뽑지, 하나를 집어 술병에 꽂자, 닐리리야 날 데려가서.
음,
이, 이것도 어, 이제 그러다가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어, 이게 어, 어떻게 되냐면 그, 그 경험들, 그러니까 그 화자의 경험들이 사실은 이 사라지고, 아, 사라졌다기보다는 이제 그 배경을 업고 이 버전 삼을 노래할 때 이거는 이제 약간 이제 그것, 그것 플러스 어, 이, 이 노래를 듣는 사람들의 어떤 인생들 뭐 이런 것들과 결합되면서 되게 더 보편적으로 가는. 근데 너무 이상하다. 왜 이런 가사를 썼을까요? 어, 이게 노래에서 화자가 달라지는 경우 가끔 봤어요, 저도.
음, 음, 음.
예전에 정차식 노래 들을 때도 정차식 레이니선 보컬이었던 정차식이 그 어떤 앨범에서 화자가 굉장히 세고 막, 막 마초적이고 막 그런 노래를 쓴 적이 있어요.
<laughs> 누군지 모르겠어요. 레이니선. 아, 어, 음,
물론 정차식이라는 사람 자체의 그 어떤 성격이 드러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노래 가사를 들으면 굉장히 다른 화자인데 그런 다른 화자가 확실하게 구분되는 경우는 잘 못 봤거든요. 왜냐하면 대체로 노래 부르는 사람이 그 화자한테 이입하잖아요.
음,
근데 이, 이, 이 가사는 확실하게 구분되잖아요.
음, 음.
엿장수, 엿장수의 딸, 부두, 어? 날 데려가소라고 하는 것들이 왜, 음, 이상하다. 좀 너무 낯선데요? 네.
그러니까 아까 낯설다는 뜻이 의미가 아, 좋다는 의미였.
음, 음. 좋았어요. 어, 좋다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시에, 시를 쓰는 입장에서 시에서 어떤 낯선 것들을 발견하게 될 때 그 대체로 다 좋, 좋거든요.
음,
그게 그 낯설미 내, 내 걸로 받아들여질 때 굉장히 좋은데, 어, 일단 재밌는 게 이 엿 팔러 다니지가 사, 사실 이중적인 의미일 수 있잖아요.
음,
실제로 가위질을 하면서 엿장수가 엿을 팔러 다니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뭐 엿 먹어라 뭐 이런 것처럼 약간 비하적인 의미로도 쓰이잖아요.
음, 음,
그런 식으로도 읽히고, 어, 그리고 이, 음, 달이뜨면 슬프게 노래 부를래 뭐 이런 달래주는 두견새 여기서 나타나는 정서가 굉장히 짙은 슬픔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광대짓거리도 지긋지긋해가 엿장수 혹은 이, 이 화자의 정체성을 드러내주는 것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 아침이 되면 나갈 채비를 해 뭐 어쩌고 저쩌고 이쪽으로 가면 사실 그 배경들은 사라진, 이, 이것만 독립적으로 보면 되게 약간 그냥 평범한 그 젊은 사람 혹은 뭔가 삶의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의 삶이잖아요.
음, 음, 네,
그래서 이게 바뀌어요. 그러니까 앞에서 광대짓거리가 뒤에 가면은 인생의 모습은 마치 공연하는 광대 이러면서 어 이거 이 노래를 듣는 사람이 확 공감하게 되는 방향으로 바뀌어요.
음,
그래서 사실은 이제 너무 특수한 인생 이야기라고 하는 게 공감하기 어려운데 그것들을 이렇게 잘 풀어내서 어떤 보편적인 감정으로 갖고 가서 어 이 뭔가 그 청자들을 공감하게 만든다 이런 이런 그 생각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훅 부분이 처음에 우린 춤추고 노래해 뭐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술고래가 돼 불타는 저녁 노을에 헤이 이, 이런 부분이 처음에 진입할 때는 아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, 이, 이 경험들을 부두의 경험들을 지나고 나면 그, 그 인물의 어떤 그, 어, 뭔가 그 삶이 개입이 돼가지고 완전히 또 다르게 들리고, 또 여기를 아까 제가 얘기한 그 이 verse 삼 부 삼을 지나고 나면 또 훅이 또 다르게 들리고 들리고 그 다음에 또 verse 삼 어, 이 오늘도 그대 그댄 탈을 뒤집어 쓰고 인생이란 무대 위에 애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 부분을 또 지나면 이제 내 얘기가 되는, 어?
음, 음,
아, 난 술 먹고 고래가 돼 뭐 이런 이런 느낌? 그러니까 이게 좀 그 verse마다 쪽 그 그것이 던져주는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형이 되면서 이 훅을 훅을 다르게 들리게 만드는, 그러면서 점점 점점 내 얘기로 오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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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, 네.
어.